우리 계곡 갈 거야.
언제나 내 옆에서 나를 웃게 해주는 걸. 아프지 말고 이대로 계속 내 옆에 있어. 너희가 있어 행복해. 매일매일이 나에겐 행복이야. 오로지 너희가 있어 나는 정말 행복해. 사랑해.
작년 이렇게 막 여러 번 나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리치. 오, 또. 리치야, 오늘 우리 계곡 갈 거야. 우리 오늘 계곡 간다니까? 응? 물놀이 하러 가자. 날씨도 더운데. 그래, 그래. 나갈 거야 이제. 오늘은 우리 여기 가평에 있는 계곡 갈 거야. 기다려봐. 기다려, 리치. 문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열어? <laughs> 포켓볼로 또 들어가네.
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세요?
리치야, 계곡 가니까 좋아? 니까 좋아?
옳지. 말썽꾸러기. 자, 지금 계곡에 도착했는데 여기가 화악산이라고 거의 가평의 끝자락이에요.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야! 리치, 그물 먹으면 안 돼. 근데 물에 들어가자. 와. 오늘 날씨가 진짜 몇 도야? 한 35도? 너무 더운데 한번 물에 들어가자, 리치야.
오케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리치. 우. 우. 야, 수영 잘한대 리치. 어이구 좋아. 리치 일로 와. 리치 아빠한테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빠한테 왔어요. 아이고 아빠한테 왔어요. 어? 예전에는 오지도 않았는데 지금 오네. 시원해? 한 번 더? 일로 일로. 옳지. 어이구 잘했어. 응? 어우 시원해. 응? 야. 수건으로 딱 흘러갔어. 오 좋아. 시원하다. 근데 여기가 살짝 물살이 있어가지고 잡아주지 않으면 좀 위험하네요. 돌로 다 막아버릴까 물살? <laughs> 리치 수영장 만들기. 여기를 막으면 되지 않을까? 으쌰. 으아. 일로. 아이고 왔어. 아빠한테 왔어.
만들어봐요, 만들어봐요. 어디 어디 무엇을 만들어줄까?
막으면 막을수록 수심이 올라온다. 난 역시 바보였다. 의미 없는 짓이었어. 우와, 어, 시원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어디가? <laughs> 물 위를 걷는 리치. 물 위를. 아빠랑 시체놀이 한번 하자. 아 잠깐만 기다려. 리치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빠 연기할 거야.
아! 아! 에이, 에이, 에이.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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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그만 긁어. 귀 아파. 밥 먹자, 이제. 수영장 만들었더니 힘 다 썼어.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아이 참 재미있네.
아니, 저기 다 난리 났다니까?
와, 물 진짜 맑다, 근데. 와. 리치야, 물놀이 벌써 끝났어? 너는 물놀이 오래 못하는구나. 나만 재밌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아빠 이제 밥 먹을 건데 너는 여기 있어. 딴 데 가면 안 돼, 리치야. 알았지? 라면은 역시 신라면이죠. 김치도 샀어요, 김치. 햇반도 샀고요. 아, 저쪽 가서 먹자. 와, 안 흔들려. 리치야, 너도 먹게?
야!
물 먹고 싶어? 안 돼. 물 먹어, 물. 리치, 다 먹었어? 몇 개 끓일까요? 4개 끓일까요? 4개? 넉넉하게 먹자, 4개. 좋아, 불 들어왔고. 라면은 뭐부터 넣게? 리치야. 안 돼, 위험해. 이거 위험해, 불 위험해. 아, 맛있겠다. 이 물놀이하고 이 라면 먹는 게 최고지. 와, 이제 물 끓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겠다. 여기 가까이 오면 안 돼. 여기 불 있어, 안 돼. 손. 주다 말아. <laughs> 엎드려. 그래, 기다려.
아, 덥다.
왜 물에 안 들어가세요, 교비씨? 들어가세요.
김치찌개 고기 많이.
아, 빨리 <laughs> 들어가세요. 아, 그나저나 하늘 진짜 예쁘다. 오늘 날씨. 와, 미쳤어. 이것이 힐링이요, 그지? 리치? 리치의 시선은 라면입니다.
가망이 없어.
아이고, 이뻐.
밥 먹고 집에 갈 것 같아.
올 거면 빨리 오라 해. 오면 바로 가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리치 이뻐. 라면을 기다리고 있는 리치씨의 모습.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와, 맛있겠다. 벌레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뜨거. 아, 뜨거!
아, 맛있다.
입맛 다셨어. <laughs> 먹는다.
어때요?
와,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약간 부럽군요.
와, 너무 맛있다. 야외에서 먹는 라면은 또 맛이 달라.
아, 맛있겠다.
비주얼은 그닥 별로긴 한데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와, 진짜 맛있어. 리치가 자꾸 밥 먹는데 도망가가지고 가둬뒀는데 저 표정, 원망스러운 표정 보세요. 지들만 맛있는 거 먹고. 미안해. 어서 오세요.
이제 집에 갈 거야?
뭘 집에 가? 밥 먹으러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고? 배 찍어줄까?
야, 사진 다 찍었지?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사진 찍으러 온 거잖아.
아니야.
니네 인스타그램 사진 찍으러 온 거잖아. 이제 집에 가자.
아, 인스타그램 스토리 하나 찍히려고 온 거야, 나 오늘?
아프지 말고 이대로 계속 내 옆에 있어. 너희가 있어 행복해. 매일매일이 나에겐 행복이야. 오로지 너희가 있어 나는 정말 행복해. 사랑해.